국회 헌법개정특별위원회가 헌법 개정을 앞두고 전국을 순회하며 국민 대토론회를 열고 있습니다. 대전에서는 쉰세 개 시민단체가 연합해 헌법개헌안의 문제점을 알리는 바른헌법개헌을 위한 국민대회를 개최했습니다. CTS 대전방송 이승희 기자입니다.
바른가정세우기시민연합을 비롯해 오십삼 개 시민단체가 연합한 바른헌법개헌 국민연합은 십칠 일 현재 국회가 검토 중인 헌법개헌안에 동성애와 성평등, 포괄적 차별금지 조항 삽입 등의 문제점이 있다며 이에 반대하는 바른헌법개헌을 위한 국민대회를 대전광역시 둔산동 타임월드 사거리에서 개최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자연적이고 본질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여기에 모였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주기 위해 우리는 이 자리에 왔습니다.
대전과 충남, 세종시 기독교계와 시민단체를 비롯한 이만여 명의 시민이 거리에 운집한 이번 집회에서 연설자들은 현재의 양성평등 조항을 남녀의 구분을 모호하게 만드는 사회적 성평등으로 바꾸는 등 동성애와 동성혼을 합법화하는 헌법개헌에 절대 반대한다는 입장을 성명서를 통해 밝혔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건강을 위협하는 헌법개헌 절대 반대한다. 동성애, 동성혼 허용하는 성평등 절대 반대한다.
또한 헌법기본권의 주체를 국민에서 사람으로 바꿔 망명권이 신설되면 과격 이슬람 세력의 유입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기독교를 비롯한 각 종교계 대표자와 함께 의학계와 법조계, 교육계 대표자들이 릴레이 연설자로 나서 동성애 합법화 헌법개헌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들로부터 에이즈로부터 보호하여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그들을 도울 마음이 있습니다. 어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차별금지 사유에 언어와 인종이 포함되면 이슬람과 동성애에 대한 역차별이 생겨날 것이라고 전하며 성적 지향으로 동성애를 옹호해온 국가인권위원회의 헌법기관화에도 반대했습니다.
동성애를 지지하고 인정하는 성적 지향을 이야기하고 감언이설로 속이는 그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준엄한 심판을 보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 탈동성애자의 고백과 함께 청년 대표와 어린 학생들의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집회를 마친 참석자들은 대전시청 인근을 돌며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개헌안의 문제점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시가행진을 펼쳤습니다. 삼십 년 만에 실시되는 헌법개헌에 국민의 생명과 안전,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국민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이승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